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인권과 기술윤리팀의 엘라입니다.
예, 저는 같은 인권과 기술윤리팀에 있는 스턴이라고 합니다. 올해 이프카카오를 통해서 처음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속한 인권과 기술윤리팀은 esg 경영의 일환으로 인권 및 기술윤리 관련 정책 수립을 담당하고자 올해 칠월 처음 생겨난 부서입니다. 인권과 기술윤리팀은 국제 인권규범 및 국내외 인권정책 등을 분석하고 카카오 공동체의 인권 친화적 경영 활동을 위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인권 경영 업무와 더불어서 디지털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노력도 해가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윤리 확립, 디지털 포용 및 접근성 제고, 그리고 이용자 보호 및 개인정보 보호 등 기술윤리 관련 정책 강화 업무도 인권과 기술윤리팀이 고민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실제로 국내외에서는 윤리가 결여된 에이아이 기술을 둘러싼 사회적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이번 세션에서는 지속가능한 기술의 발전, 확산을 위해 필수적으로 고려되어야 할 기술윤리라는 주제로 두 전문가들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두 분 교수님께 감사드리며 두 분 각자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의 윤혜선 교수입니다. 행정법이라는 법 분야를 전공했고 주로 원자력, 인공지능, 바이오 기술과 같은 첨단 기술이나 신기술 관련 규제 정책과 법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정보보호학과 학과장 그리고 바른 에이아이 연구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명주 교수입니다. 제가 대학에서 연구하고 가르치는 전공은 음, 정보 보안하고 디지털 윤리입니다. 또 최근에는 이제 기술 윤리 중에서 에이아이 윤리, 이 에이아이 개발자하고 일반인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으로 어, 에이아이는 양심이 없다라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네, 두 분 소개 감사합니다. 기술윤리라는 용어가 다소 포괄적이고 모호하게 느껴지는데요. 기술윤리란 무엇인지 김명주 교수님께 간략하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기술윤리라는 건 어떤 기술을 이제 활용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이제 사회에 제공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또 이로 인해서 사회적 영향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이걸 함께 고려해서 기술의 긍정적인 측면은 이제 더 두드러지게 하고 또 기술의 역기능이나 어, 부작용은 최소화하도록 하는 일종의 이제 윤리적 접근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술윤리에서 특별히 강조해야 하는 세부 분야가 있을까요?
기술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이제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공공성과 이 책무성 이 두 가지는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우리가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 사회 공동체도 함께 발전하고 또 최대한 많은 구성원들이 더불어서 행복하도록 만드는 것이 공공성이라는 기술 윤리의 원칙이고요. 이제 두 번째 이 책무성은 기술을 안전하게 활용하되 혹시나 이걸로 인해서 부작용이나 역기능이 발생할 경우에 그걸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고 또 발생하는 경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또 상황을 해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저는 윤혜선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기술윤리가 실제로 어떻게 문제가 되고 왜 중요한 것인지 좀 궁금한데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어, 김명주 교수님께서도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기술윤리는 여러 가지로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만 그 핵심은 기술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윤리적 사고를 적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윤리가 최근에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신기술이 우리에게 예전에는 할 수 없었던 것을 할 수 있는 큰 힘과 많은 힘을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이나 유전자 편집 기술 같은 어, 신기술이 그간 인간의 내재적 한계라고 알려진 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준다는 것인데요. 이를 다른 각도에서 보면 우리가 전에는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윤리적 문제는 새롭게 생겨나거나 더 치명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저희는 기업이자 인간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기술윤리 문제를 어떤 관점에서 좀 바라봐야 될까요?
음, 기술 혁신에 의한 변화는 경우에 따라서는 어, 중대하고 심각한 위험을 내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변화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개발하고 또 삶에서 이용하는 기술에 대한 선택권이 있기 때문인데요. 기술윤리는 법과 규제, 계약 등 그러니까 사회적 제도의 기반을 어, 이룸으로써 또 나아가 법과 규제를 뛰어넘어서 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윤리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가진 기술과 능력을 가지고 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 기술로 어떻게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지, 또 이 기술은 어떻게 사람을 해칠 수 있는지 등과 같은 어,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지고 답해야 하고요. 또 그 과정에서 우리는 무엇이 옳고 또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은 우리 김명주 교수님께서도 이제 강조해 주신 것처럼 인간의 존엄성이나 공정성, 공공선 등과 같은 윤리적 원칙을 실현하려는 진지한 성찰과 또 많은 기업의 의식적인 노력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글로벌 서비스의 경우 기술윤리 문제는 단순히 한 국가에 국한된 리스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에 주요 국제기구들에서는 기술윤리와 관련하여 전 세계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준수해야 할 원칙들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주요 내용에 대해 김명주 교수님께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요즘 최대의 주목을 받는 기술은 아무래도 에이아이일 것 같습니다. 기술윤리, 특히 이 에이아이 윤리 원칙을 마련해서 발표하는 국제기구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우리나라도 이 회원국으로 있는 오이시디에서 이천십구 년 삼월에 에이아이 권고안을 발표했는데 이 안에 보면 다섯 가지 기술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 원칙은 기술 활용에 따라 인류가 함께 포용적이며 기-, 어, 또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원칙이고요. 이제 이 원칙은 기술은 인간 중심적이어야 하며 인간에게 공정해야 한다. 삼 원칙은 기술 활용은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사원칙, 기술은 안전하고 견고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오원칙은 기술 활용에 따른 책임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다섯 가지 기술윤리 원칙을 오이시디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 기술윤리를 확립하기 위한 국내에서의 노력도 궁금한데요. 기술윤리와 관련해서 기업이 준수해야 할 국내 규제 혹은 가이드라인 같은 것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법률이나 행정규제가 확립되지 않은 그 신기술 분야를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편이 유익할 것 같은데요. 기술 분야에서는 인공지능과 또 디지털 기술의 총체라고 할 수 있는 요즘 굉장히 많은 인기를 <laughs> 끌고 있는 메타버스를 중심으로 윤리 원칙이 만들어졌거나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예, 사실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법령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이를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 좀 야기될 수 있는 리스크 같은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기술윤리 문서는 기업의 자율적인 준수를 요청하는 권고적 성질의 규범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윤리 원칙이나 가이드라인은 그 해당 기술이나 분야에서 요구되는 주요 의무 사항들에 대한 중요한 해석 지침으로 기능할 것으로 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를 준수하지 않는 것은 이제 법적 제재가 가해지거나 처벌의 대상이 되지는 않겠지만 손해가 발생해서 배상 책임을 법원이 판단할 때 어, 가해 행위의 위법성을 판단하는 하나의 기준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윤리 원칙을 따르지 않는데 기업의 법적 리스크가 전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물론 법적 리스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해당 기술이나 서비스에 대한 이용자의 신뢰, 또 그러한 기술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의 평판을 해치는 리스크이겠지요. 기술윤리 기준을 준수하는 것은 신기술의 사회적 수용성을 보장하고 확대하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윤리 기준이나 가이드라인은 앞으로 해당 기술이나 분야의 규제 입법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선제적이고 자발적인 준수는 입법에 따른 영향을 최소화하는 기업의 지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분 교수님 말씀처럼 기술윤리 실천을 위한 기업의 선제적이고 자발적인 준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카카오에서도 기술의 윤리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그간 여러 노력들을 기울여 왔습니다. 올해 팔월에는 공동체 전반에 걸쳐 기술윤리를 점검하고 이를 사회와 함께 발전시켜 나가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기 위한 카카오 공동체 기술윤리위원회를 출범하고 각 공동체별로 기술윤리 전담 조직을 구성하였습니다.
기술의 사회적 책임을 고민하는 게 단순히 선언에 그치는 게 아니라 서비스 전반에 적용하고 이를 개선해 나가기 위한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논의를 위해서 매달 카카오 공동체의 기술 책임자들이 모이는 기술윤리위원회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공동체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다 다르기 때문에 서비스마다 그 고민하는 기술윤리의 이슈도 다양한데요. 공동체 기술윤리위원회 위원들에게 직접 기술윤리 현안과 전담 조직을 이끌어갈 계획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카카오 공동체 기술윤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카카오 기술부문장 이한 이채영입니다. 카카오는 기술과 사람이 만드는 더 나은 세상이라는 미션을 가지고 사람과 사람, 사람과 세상을 연결하고 단순한 연결에 그치지 않고 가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과정의 올바름에 대해서도 카카오는 항상 생각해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국내 최초로 카카오 알고리즘 윤리헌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칠월에는 국내 기업 중에 처음으로 기술윤리위원회를 공식 조직으로 출범시켰습니다. 카카오 기술윤리위원회는 카카오의 주요 기술 분야의 리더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추가적으로 카카오는 공동체 기술윤리를 전담하여 정책과 실무를 담당하는 인권과 기술윤리팀도 신설하였습니다. 기술윤리에 대한 체계적 고민이 이용자의 안전과 건강한 디지털 생태계 구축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게임즈 씨티오와 기술윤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안양수입니다. 영어 이름은 라이언이고요. 어, 카카오게임즈는 일상을 게임과 연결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나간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다양한 게임을 모바일, 피씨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시대 최고의 대중문화 콘텐츠인 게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쁨을 나누고 새로운 가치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게임 영역에서도 다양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메타버스, 블록체인 등 기술이 본격화되면서 앞으로 게임 영역에서도 사회적 가치와 충돌하거나 토론이 필요한 다양한 이슈들이 생겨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게임 서비스에서도 관련 기술을 사용할 때 투명하고 공정한 알고리즘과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에서는 지난 구월부터 정회원 대표이사 산하 기술윤리위원회를 신설했습니다. 위원회는 저를 포함해 기획, 개발, 보안 분석, 대외협력 등 다양한 직군의 크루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게임 서비스에 활용되는 기술의 윤리 현황을 점검해 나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씨티오와 기술윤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나호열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천십칠 년에 설립된 테크핀 전문 회사로서 카카오톡과 카카오페이 앱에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생활금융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금융생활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지갑 없는 사회로의 비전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최초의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출시 이후에 온 오프라인 결제, 송금, 멤버십, 청구서, 인증 등 기존 금융활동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혁신적인 생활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해왔고, 이천십팔 년 투자 서비스를 시작으로 신용조회, 간편보험, 대출 중개, 자산관리 등 전문 금융 서비스를 잇따라 출시하면서 누구에게나 이로운 금융생활을 만들어나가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누구에게나 이로운 생활금융 플랫폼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이상거래 탐지, 컨텐츠 및 금융상품 추천, 광고, 안면인식, 대한신용평가 등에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으며 기술 개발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데이터의 편향, 정보의 오류, 개인정보 오용 등의 문제를 막고 알고리즘의 공정성과 투명성, 그리고 신뢰성을 확보함과 동시에 금융 소비자의 포용성을 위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윤리위원회 활동을 통해 기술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에이아이 및 알고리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대표이사 직속의 esg 추진위원회 산하에 기술윤리위원회를 구성하고 사내 에이아이 데이터 전문가 및 esg 전담 인력이 참여하여 금융 플랫폼에서의 에이아이 및 알고리즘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로운 금융생활을 제공하겠다는 카카오페이 비전에 맞춰 기술과 서비스 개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기술 윤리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고 금융 소비자 보호 프로세스를 강화해 더욱 혁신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금융 플랫폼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서 씨티오를 맡고 있는 김기범 마커스라고 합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웹툰, 웹소설, 미디어, 음악 등 전 컨텐츠 영역에 걸쳐 수많은 창작자의 독창적인 컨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엔터테인먼트가 나아갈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감동을 주는 생각, 영감을 주는 컨텐츠, 남다른 즐거움으로 세계인에 사랑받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을 추구합니다. 이렇게 글로벌하게 즐거움을 전달할 수 있는 힘은 기술에 있는데요. 특히나 인간의 감정을 끌어당기고 건드려야 하는 컨텐츠의 영역이기에 기술의 발전이나 고도화뿐 아니라 사람다운 기술을 추구합니다. 사람다운 기술을 추구하기에 인간에 대한 고민, 그리고 기술과 함께 지켜야 될 윤리 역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윤리적 관점의 기술 고민을 지속하기 위해 대표이사 산하 기술윤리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멜론, 카카오페이지, 카카오 웹툰, 카카오티비 등 다양한 컨텐츠 플랫폼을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기술윤리위원회는 각 서비스의 기획, 기술, 데이터, 에이아이, 정보보호 등 주요 책임자가 참여하는 구조입니다. 사람과 윤리에 대한 고민으로 앞으로 즐거움을 전달하는 기술을 서비스에 담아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최고기술 책임자와 기술윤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승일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세상을 움직이는 플랫폼이라는 비전 아래에서 이동과 움직임이 필요한 많은 곳에 플랫폼 생태계를 구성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동이 필요한 사용자와 서비스 공급자를 연결하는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다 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사용자의 요구사항과 공급자의 요구사항이 같으면서도 또 다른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요구사항들을 파악하고 생태계의 발전과 더불어 사회와 함께 성장해 나가기 위해 카카오 모빌리티에서도 인공지능을 포함하여 다양한 기술들을 활용해 나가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과정에서 다양한 가치들에 대해 고민해보고 여러 목소리들을 경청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카카오 모빌리티에서는 지난 구월 류긍선 대표이사 산하 기술윤리위원회를 신설하였고, 앞으로 위원회 내에서 기술 담당자, 서비스 담당자, 정책 담당자 등 다양한 전문성을 가진 크루들과 함께 저희 플랫폼을 지탱하는 기술의 윤리 현황을 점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씨알오이자 기술윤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강성이라고 합니다. 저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국내 대표 기업용 아이티 플랫폼 사업자로서 그동안 카카오 공동체가 축적해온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 및 클라우드 분야에서 최고의 아이티 기술과 플랫폼을 통해 기업들과 공공 영역에서 디지털 혁신을 실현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을 바탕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에이아이 엔진인 카카오 아이를 기반으로 종합 업무 플랫폼 카카오 워크, 다양한 파스가 탑재된 카카오 아이클라우드, 물류 플랫폼 라스 등 다양한 기업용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술이 빠르게 산업 각 분야에 접목되면서 다양한 혁신과 효용을 이끌어내고 있는 반면에 방대한 데이터의 활용 과정에서 편향성, 알고리즘의 공정성 및 투명성, 개인정보의 보호 등에 관한 기술 윤리 이슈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이러한 기술 윤리 이슈들을 항상 염두에 두고 편향되지 않고 공정하고 투명하며 철저하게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안전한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여 기업과 공공기관들이 지속 가능하며 esg 경영에도 부합하는 디지털 혁신을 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지난 팔월 대표이사 직속으로 주요 기술 서비스 부문별 리더들이 참여하는 기술윤리위원회를 신설하여 카카오 공동체의 기준에 맞춘 기술윤리 체계와 실천안을 수립하고 이에 맞추어 모든 기술과 서비스에 대하여 기술윤리를 준수하도록 수시로 점검해 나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뱅크에서 기술 윤리를 맡고 있는 이종태입니다. 카카오뱅크는 기술을 기반으로 은행을 엔지니어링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통한 혁신은 금융을 고객에게 더 빠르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제공하는 핵심입니다. 금융은 최근 기술을 통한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기술이 개발되고 활용되면서 기술에 대한 신뢰와 투명성 문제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기술을 통한 혁신적인 서비스를 이용자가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뿐 아니라 기술 윤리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지난 구월부터 씨티오 산하에 기술 윤리 조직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규 준수 여부를 떠나 윤리 문제 가능성을 재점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새로운 기술을 개발 시에도 기술 윤리가 고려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브레인의 최고 기술 책임자를 맡고 있는 김광섭입니다. 카카오브레인은 에이아이 기술로 새로운 영역에서의 혁신을 발굴해 넥스트 카카오가 나가고자 하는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문제가 된 실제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카카오브레인이 공개한 에이아이 원천 기술인 에이아이 아티스트 칼로나 코요 에이아이 dataset 구축과 공개까지 카카오브레인의 많은 활동이 기술 윤리 이슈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기술을 통해 혁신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카카오브레인이 책임 있는 에이아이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노력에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카카오브레인은 지난 칠월부터 씨티오 산하의 기술 윤리 조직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활용으로 예상되는 윤리 문제를 선제적으로 고민하고 예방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신 것과 같이 카카오 공동체에서는 기술윤리위원회 및 전담 조직의 출범을 통해 기술윤리 실천을 위한 첫발을 떼었는데요. 산업계 전반에서도 다양한 고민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내외 산업계에서 기술윤리의 실천을 위해 어떠한 활동을 하고 있는지 김명주 교수님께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술윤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인 에이아이 윤리 측면에서 먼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분야의 글로벌 협력기구는 크게 이 두 가지를 꼽는데요. 첫 번째가 글로벌 에이아이 테크 기업 열세 개를 포함해서 비영리 기관과 학회 한 백여 개가 모여있는 페이라는 기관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를 포함하여서 전 세계 스물다섯 개 국가가 모여있는 지페이라는 기구입니다. 이 지페이도 궁극적으로는 그 국가 하위에 예, 대표적인 에이아이 기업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두 글로벌 협력기구 모두 에이아이 윤리를 담당하는 책임 있는 에이아이, 영어로 이제 Responsible 에이아이라고 하고요. 간단하게 레이라고 하는데 이 조직을 각각의 에이아이 기업 안에 설치하여 운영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페이 산하의 워킹 그룹이 네 개 있는데 그중에 제가 속해 있는 이 레이 워킹 그룹에서 이러한 국제 협력을 담당합니다.
네, 레이 워킹 그룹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에이아이 윤리의 실천 운동을 위해서 이 레이 팀은 몇 가지 핵심 키워드를 다루고 있는데요. 어, 주로 이제 보안성과 프라이버시, 그리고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 그리고 공정성과 인간 중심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레이팀에 속해 있는 다양한 기업들은 에이아이 개발자들이 이 기술 윤리 구현에 있어서 참고할 수 있는 표준이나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의 공정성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이제 툴, 도구들을 개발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보안 취약성을 발견하고 또 발견했을 때 이걸 보완하기 위한 노력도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이 세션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스타트업 기업의 담당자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술윤리 이슈 대응을 위해서 전담 인력을 갖추기가 좀 어려운 그런 규모의 회사들이 기술윤리의 관점에서 서비스 개발을 할 때는 이것만큼은 꼭 고려해야겠다 생각하시는 중요 포인트들이 하나씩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이 부분을 짚어주신다면 담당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기술 윤리도 일반 윤리처럼 이제 역지사지죠. 처지를 바꿔 생각하는 역지사지의 안경을 꾸준히 착용할 경우에 이 최소한의 요소들을 이제 저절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고객은 마음속에서 이 서비스를 신뢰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의구심을 불식할 수 있는 이제 구체적인 조치들이 서비스 개시 초기부터 더불어서 꾸준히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치를 지속적으로 구현하기에는 아직은 인력이나 재정이 힘에 부치는 아주 작은 규모의 기업들이 있는데 이 경우 이제 딜레마죠. 그래서 마음뿐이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못하거나 혹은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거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이제 딜레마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라는 것이 혹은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이런 기업의 마음을 이제 겉으로라도 표현하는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요. 이제 국내 최초로 이 에이아이 윤리인 알고리즘 헌장을 이제 카카오가 표명을 한 것처럼 어, 작은 기업들도 자신이 제공하는 그 기술 서비스에 가장 적합한 기술 윤리 헌장을 간단하게라도 마련해서 고객들한테 이제 이걸 표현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객이 이를 이제 맨 처음에 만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것을 통해서 기업은 스스로 내세운 기술 윤리 헌장에 걸맞는 생각을 꾸준히 이제 긴장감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또 고객들이나 또 파트너들과의 신뢰감을 형성하는 토대이자 시작점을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 윤리의 경우도 이 형식이 내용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윤혜선 교수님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한데요.
네. 김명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의 이제 내용적인 측면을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어, 기본적으로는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어, 회사 문화에 기술 윤리를 주입, 주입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기술 윤리를 우선시하는 이제 기업 문화를 구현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그 핵심 방법이자 유일한 방법은 바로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제가 기술 윤리의 관점에서 스타트업 기업에 제안드리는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많은 제약이 있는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저는 그 리더십의 기술 윤리에 대한 인식과 또 기술 윤리를 우선시하는 문화 조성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의 모든 것은 언제나 리더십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건 정부이든 기업이든 스타트업이든 어, 불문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첫걸음을 떼는 단계인 만큼 테크 스타트업 기업의 리더십은 기술 윤리에 대한 인식을 자신에게 가장 먼저 주입해야 합니다. 어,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회사의 더 넓은 인프라로 그러한 인식이 이제 스며들고 또 구석구석 흘러 내려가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업이 성장함에 따라 회사 기술의 윤리성을 점검하고 적절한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전문적인 조직을 회사 내부에 설치하고 또 전사적으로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기술윤리 문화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어, 가버넌스를 어, 기업의 성장 속도에 맞춰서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자로서 그리고 또 전문가로서 카카오라는 기업에 바라는 점이나 세션에 참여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카카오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제 정보기술 기반의 플랫폼 기업입니다. 따라서 이 카카오 플랫폼 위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수많은 고객이 카카오가 활용하는 기술로 인해서 소외됨 없이 더불어서 발전하고 더불어서 행복해야 합니다. 아울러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고객들의 신뢰성을 쌓아가는 데서 전략의 우선순위를 높여야 합니다. 이러한 기술의 실현에 따른 비용과 인력이 한동안은 좀 소모적으로 보이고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어느 시점에 가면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한 튼튼하고 건장한 기업 체력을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런 기술윤리라는 <laughs> 주제를 가지고 정부나 국책연구소나 아니면 학회가 아닌 카카오라는 굴지의 국내 테크 기업의 초청으로 이렇게 공개적으로 다루게 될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 이 초청 자체가 기술윤리에 발을 담그고 연구를 하고 있는 이제 제게 개인적으로 매우 신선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테크 기업과 함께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다는 희망도 이제 엿보는 귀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카카오는 국내 에이아이 기업 중에 알고리즘 윤리 헌장을 가장 먼저 개발해서 발표한 이래로 제가 알기로는 다양한 모양으로 기술 윤리에 대한 진전성을 이제 지속적으로 보여왔습니다. 계속해서 선두에서 기술 윤리를 우선시하고 또 새로운 기술의 활용이 야기하는 윤리적 영향을 고려하기 위해 어, 충분한 시간과 여유를 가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 이러한 기술 윤리적 과정과 문화를 통해 기술이 주도하는 우리, 우리의 사회가, 우리 공동체가 모두에게 훨씬 더 나은 곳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리와 괴리된 기술은 그 자체로 지속 가능하지 않을 뿐 아니라 크나큰 사회적 문제를 야기합니다. 카카오 공동체는 디지털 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바탕으로 기술 윤리를 준수하며 기술 개발에 나아갈 것임을 다짐합니다. 새로 출범한 카카오 기술윤리위원회 및 각 공동체의 기술윤리 전담 조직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두 교수님 모시고 저희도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무척 영광이었습니다. 주신 말씀들을 바탕으로 어, 카카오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좋은 영향력을 전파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서 참석해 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